어디까지가 한 방에 풀리는 거냐면 이 사십사 쪽이 사실은 한 방에 해결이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보도록 할게요. 잘 봐요, 친구들아. 사의 십 승과 팔의 육 승이 있죠. 근데 얘는 둘 다 밑이 다르죠. 하나는 밑이 사고 하나는 밑이 팔이죠.
아, 네,
그럼 얘를 똑같이 만들어줄 수 있겠죠. 어떻게 만들어주는지 볼게요. 이거죠.
네,
맞나요? 이해해요? 그럼 이거는요. 이거는요. 잘 보세요. 우리는 y는 이의 x라는 함수가 있다고 쳐봅시다. 됐나요? 얘를 잠깐만. 어차피 에프엑스랑 똑같은 말일 거니까 y는 에프엑스라고 하면 놔두죠. 얘는 실제로 에프 이십이죠. 얘는 얼마죠? 에프 열여덟입니다. 맞나요? 제가 에프엑스면 우린 잽싸게 뭘 그려보면 돼요? y는 이의 x를 그려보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음, 네,
됐어요? 얼마죠? 열여덟, 이십. 누가 더 커요?
이십.
그렇죠. 에프 이십이 더 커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쉽네요.
됐나요? 있는 그대로 따라가면 되는 거죠. 되었습니까? 되었어요? 두 번째. 다음, 이거 두 번째까지만 해주고 바로 넘어가겠어요. 봐봐요. 삼십구 번 설명해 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개치사하게 되어 있죠. 세제곱근 이십오, 영 점 이의 마이너스 사분의 삼 승, 루트 백이십오. 이거 진짜 가지가지 하죠. 어떻게 된 건지 보여줄게요. 얘 오가 뭐죠? 이십오가 오의 제곱이죠.
네,
세제곱근이죠. 그러면 오의 삼분의 이승이라고 쓰기로 쓸 수 있다고 했죠.
네,
밑을 다 맞춰주는 겁니다.
십이,
얘는요, 영 점 이는요 십분의 이죠.
네,
십분의 이를 약분하면 오분의 일 아닙니까?
아니,
이거 아니에요?
네,
루트 백이십오는요, 백이십오는 오의 삼 승이거든요.
음,
오의 이분의 삼 아니에요? 맞아요?
십육, 아, 네,
이해하셨나요? 계속 가죠. 마이너스를 얘한테 먼저 줍니다. 어떻게 되죠?
뭐요?
됐어요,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모르겠는 거야. 없죠? 그럼 이번에는 에프엑스를 뭐라고 바꿔요? 오의 엑스승이라고 바꿔봐요. 어쨌든 증가함수잖아요. 일보다 크니까. 맞습니까? 거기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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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는 거예요? 삼분의 이, 사분의 삼, 이분의 삼 넣는 거죠. 삼분의 이, 사분의 삼, 이분의 삼. 설마 이거의 대소 비교가 잘 안 된다면 분수를 통분하세요. 삼, 사, 이니까 십이 분의로 통분하시면 돼요. 이 개대가리 새끼들아. 십이 분의 팔, 십이 분의 구, 십이 분의 십팔입니다. 됐나요?
이런 씨팔?
됐어요?
좆됐다. 근데 진짜 안 된다.
됐어요?
통분, 통분을 안 하고도 할 수 있어요?
나는 하죠. 어떻게 하냐면 전체를 세 등분한 다음에 두 덩어리, 전체를 네 등분한 다음에 세 덩어리, 얘는 한 덩어리 반.
일단 저거 이분의 삼이 제일 큰 건 알겠거든요?
음. 내가, 내가 말하는 걸 그냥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삼분의 이가 더 크잖아. 삼분의 이가 더 크잖아요, 두 덩어리가?
아니 아니. 전체를 세 덩어리로 나눴을 때 두 덩어리예요.
그려줘요, 쌤.
네가 화이팅. 됐죠, 여기까지?
네.
오케이. 아니 근데 굳이 이렇게 이해 못해도 돼요. 통분해서 남들은 다 통분해서 푸는데요, 뭐.
그래요?
됐죠? 음. 어느 정도 여력이 있으면 이런 거를 가르쳐 줄게요. 이런 스킬들을. 오케이?
끝이에요? 또?
아니요.
알겠어요.
네. 뭐 미친 새끼 아니에요, 이거?
<laughs> 아니, 몇 시에요?
나도 지쳤다.
응? 힘들어요. 운동하러 가고 싶어.
자, 할게요. 자, 사십 번 설명합니다. 들어보세요. y는 삼의 x승이잖아요. 근데 위에 정의역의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만 이래요?
마이너스 일부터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할게요. 우리 y는 삼의 x승의 그래프를 그립니다. 이거죠.
아
정의역이 어디부터 어디까지만 그려진다고요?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라고 했죠. 실제로 여기까지만 들어간다고요. 나머지는요, 의미가 없어요. 왜? 들어간 게 여기밖에 없는데 나오는 것도 여기만 나오겠죠. 이 파란색만 나옵니다. 야, 얼마 넣어야 최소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를 넣었을 때 최소 나오겠죠. 마이너스를 넣으면 삼분의 일 나오는 거 보이세요?
네.
최대는요?
이요.
이 넣어야 최대 나오는 거 보이세요? 이해하세요? 끝났죠.
뭐야?
최대 최소 그래프를 통해서 정의역의 범위를 이용해서 최대 최소 그리는 겁니다. 이해하셨어요?
네.
자, 이제 여기는 살짝 어려워요. 내가 지금 설명하려는 데는. 이런 것들을 이용하긴 하는 건데요. 살짝 어렵습니다. 잘 보세요. 지금 내가 설명하는 걸 잘 들어보셔야 해요.
자, 잘 들으셔요. 많이 어려워요. 알겠습니까? 이건 밑이 삼인 거죠. 증가함수죠.
네.
이 정의역이 커지면 커질수록 y값도 어떻게 돼요?
네.
커지죠. 이 정의역에 들어가는, 이 지수에 들어가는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전체 값도 커지죠. 이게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어때요? 작아지겠죠. 하지만 얘는 거꾸로입니다. 얘는요, 이 지수에 들어가는 게 커질수록 어때요? 작아지겠죠. 작아질수록 어때요? 커지겠죠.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알아듣겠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잘 보세요. 자, 이런 모양이에요. 됐습니까?
몇 번이에요?
사십오 번이요.
네.
자, 이거 알아들었죠? 자, 잘 봐, 친구들아. 여기. 자, 잘 봐봐봐. 많이 어려운 거 맞아요. 잘 보세요. 오케이? 이 친구가 우리가 말하는 지수, 즉 여기 자리죠.
네.
이 친구를 잠깐만 t라고 놔볼게요.
오우, 씨. 잔소리 T.
이거 이렇게 생기죠.
네.
이게 이차 함수 생길 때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이고요. 꼭지점의 x좌표가 얼마예요? x가? 삼일 때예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는 걸 쓴 거죠. 이거 했었어요, 니네. 안 했다고 하지 마요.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고.
네. 이거 잘 모르겠으면 로그의 정의 조건 다시 보세요. 거기에 이거 이차 함수 최대 최소 있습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네.
어디부터 어디까지라고요?
일부터 삼.
일을 집어넣었을 때 t가 최소죠. 여기다 일 집어넣어봐요. 얼마 나오죠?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이 나옵니다.
네.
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구 플러스 이, 플러스 이 나와요. t가 얼마부터 얼마까지 움직인다고요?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움직여요. 이거는 작은 값이 들어갈수록 최소, 큰 값이 들어갈수록 최대. 맞습니까?
네.
끝. 답이죠.
답이 마이너스 이라는 거예요.
아니요.
일부터 삼.
삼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었을 때 구분의 일이 최소, 삼에 이를 집어넣었을 때 구가 최대.
아.
음. 음, 오케이.
감수함수일 때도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감소함수일 때도 똑같아요. 이거 반대로 되면 돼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를 집어넣으면 최소가 나오고요. 왜요? 큰 값을 넣을수록 최소, 최대, 최소, 거꾸로 넣으면 최대.
아, 오케이.
알겠습니까?
네.
됐나요?
잘 해보세요, 이거.
족밥인데요, 쌤.
그 내가 지금 왜 이렇게 술술 넘어가냐면 지금 승수마다도 알아듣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많이 승수야? 그치? 지금 여기서 과반수가 이해하고 있어서 지금 넘어가는 중인 거예요. 혹시 느끼나요?
아, 쌤, 근데 저 진짜 그냥 장난치는 게 아니라 그때 유리함수 때 존나 개씨 고생을 해가지고 여기가 너무 쉬워요.
어, 응, 응, 응. 다행이에요.
함수 때 저 진짜 그때 생각하면 다시 진짜 한강 가야 되는데 그때 진짜 죽을 맛이었는데.
자, 이거죠.
네.
얘는요, 살짝 좀 달라요. 방금 전에 풀었던 내용과 확실하게 다릅니다. 사십오 번과는 확실하게 달라요. 한번 들어보시죠. 얘는 t가 방금 전에 그 t와 달라요. 이거 사십칠 번 내용입니다. 그 t와는 좀 달라요. 이번엔 얘를 잘 보세요. 이렇게 써도 되지 않나요?
어, 예, 왜요? 이, 이 곱하기.
이의 x. 이거 제곱하면 이의 x, 사 엑스 나와요.
마이너스 이.
자리 바꿔준 거 아니에요?
네. 이거는 그냥 이 곱하기, 이거 이의 일 승 곱하기 이의 x승 한 것뿐이에요.
아,
이걸 다시 쓰면요, 이거 아닌가요?
어, 어.
t로 치환한 거예요, 그냥 이의 x를. 맞아?
네,
근데 잠깐만요. t를 이의 x로 치환했죠.
네.
근데 여기서 t는 y라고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생길 거 아니에요?
네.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돼요? 삼까지 가죠.
네,
그럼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t의 최소가 나오죠.
네.
t는 이분의 일이 최소입니다. 최대는요? 삼을 집어넣었을 때 최대가 팔이에요. 이 상황이고 얘 그래프는요, 이렇게 생깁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부터 팔까지를 집어넣었을 때 최소는 t에다 일 집어넣은 거죠. 계산하면요, 사 나오고요. 팔을 집어넣으면 육십사에 사십팔에 오십삼 나옵니다.
저 팔과 이분의 일은 t에다 집어넣은 거죠?
여기 t자리에 t가 이분의 일부터 팔이고 이분의 일을 집어넣은 게 아니고 t에 일을 집어넣어야 돼요. 여기가 최소니까요. 우리는 y의 최소와 y의 최대를 구하는 거예요. 하지만 t의 범위가 나타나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나타난다는 뜻이고요.
음.
이 t가 일이라는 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이 쓴 거죠?
B. 어.
오케이, 알았어.
생각하면 저건 저 어떻게 나온 거예요?
어느 거?
맨 위에 마이너스 이, 아니 오른쪽이요.
이거? 이건 이의 일 승 곱하기 이의 x승 하면 이의 x 플러스 일 승 나와요. 지수법칙 다시 공부하세요.
씨발놈아.
제일 무서운 말 다시 공부하세요 또는 영상에 나와 있어. <laughs> 질문했어.
아니 이 새끼들 진짜 씨발 도대체 어디가 장애가 생긴 거지? 너 예전에 내가 지수 준 그거 백몇 문제 안 풀었냐?
아, 됐어요.
이 씨발 이제 되면 어떡해 개새끼야. 다 끝났는데.
저, 저 이번에 이것만 처음 풀었어요.